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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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주님인가요? 대림절인데 이렇게 한번 시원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깜찍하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어떻게, 예. 오늘 또 우리 나경자매님 좋은 소식 있다면서요?
네, 머리를 새로 했어요.
네. 은나자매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정신없이, 예, 연말 보내고 이제 교회력으로 새해인데 새해도 역시나 정신없이, 예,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 화에는 또 엄청난 분들이 오신다면서요?
아, 그렇죠. 또 크리스마스잖아요, 곧. 그래서 그 기다림의 끝을 대미를 장식할 special guest를 또 섭외를 했죠.
아, 이것도 2주 동안 또 어떻게 기다리실지 좀 걱정되긴 합니다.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대림 시기를 지금 보내고 계신데요. 이 두 분에게 대림 그리고 기다림, 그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를 간단하게 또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 가지면서 이 질문이 이 두 분만의 질문이 아니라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보내지는 질문이라고 생각하시고 함께 또 대답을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공통 질문 한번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공통 질문. 자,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대림이란, 본인에게 있어서 대림은 무엇입니까? 은나자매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끔 성당에 가보면 이제 성탄 대축일 이제 가면은 이제 아기 예수님이 이제 오셔서 제대 앞에 놓이잖아요.
예.
근데 하루는 성당 앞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신기하네. 이렇게 와서 저렇게 가셨네. 이 느낌이 확 들었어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신 분을 믿는다면서 나는 믿음에 혹시 불성실한 모습은 보이지 않았나라는 것을 조금 생각하는 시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항상 또 이야기 공장장 다음에 하시는 분은 항상 좀 부담이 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또 프리실라 자매님.
지금 똑같은데 성당에 <laughs> 갔는데 보는 view가 많이 다르네요.
네.
성당에 가면은 이제 대림초가 있잖아요.
네.
그럼 대림초가 이제 그 매주 이렇게 하나씩 켜진단 말이죠. 색깔별로. 그 레벨을 채워가는 그 느낌?
아, 그러니까 게임에서 만렙을 향해 가는 그런 느낌.
<laughs> 그렇죠.
아, 결국에 만렙은 예수님이다 라는 뜻인가요?
그럼요.
공통 질문 이렇게 해보니까 재밌는데 두 번째 공통 질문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 공통 질문은, 자, 대림 시기를 지내고 있는 우리 평소에는 어떻게 잘 기다리시는 편인지에 대한 질문을 먼저 또 프리실라 자매님께 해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인내심이 강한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요.
성격도 빠르고 그래서 전 사실 기다리는 거를 정말 못해요. 그래서 뭐 보통 이제 맛집에 가면 그 앞에 줄을 서잖아요.
네네.
저는 그 줄 선 맛집에 가지 않아요.
아, 그러면 죄다 맛없는 집만.
기다리는 걸 <laughs> 싫어하기 때문에. 아니요.
<laughs> 예.
사람들이 잘 모르는 맛집을 찾아가죠. 그래서 저는 사실 기다림은 좀
그럼 지금 이 기다림의 시기 대림이 약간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겠네요.
그쵸. 그 이제 만렙을 찍어가려면 초를 하나씩 켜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아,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사실 조급한 마음도 있고 뭐 쉽진 않네요.
좋습니다. 우리 또 우리 이야기 공장장님.
아, 저는 요리를 잘 하는 편이긴 한데 잘 못하는 요리가 하나 있어요.
네.
저는 라면을 잘 못 끓여요.
진짜요?
<laughs> 아니, 근데 컵라면을 세상에서 제일 맛없게 먹어요, 제가. 그 3분을 기다리지 못.
그럴 수 있나요?
저는 인내심이 아주 강한 편입니다.
네.
한 예로는 제가 미사를 할 때 입당 선거할 때부터 배가 아픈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요?
참아야죠.
영성체까지 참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저는 기다림과 참을성이 대단한 사람이죠.
아.
<laughs> 그리고 저는 또 이 주님인가요 너무 좋아하는데 2주를 아주 잘 기다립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두 분과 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네요.
아.
세 번째 또 공통질문 한번 해볼까요?
예.
공통질문 세 번째까지 듣고 두 분 중에 한 분의 노래를 또 초대해서 좀 듣고 싶은데요.
음.
저희가 또 완곡을 듣기엔 또 너무 기다림에 지치니까 아주 짧게 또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어떤 대상이 있어야 하겠죠, 그죠? 그리고 기다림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소중했던 기다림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자, 우리 아니요.
아니에요. 먼저.
자, 우리 루치아 자매님.
<laughs>
네.
아, 저는 기다림 하면은 남들도 이렇게 다들 상처 하나씩은 있잖아요. 살면서 인생에 있어서 나무도 옹이가 있듯이 저에게 있어서 좀 옹이가 되는 부분이 어렸을 때 조금 아픈 추억, 이제는 상처가 아닌 추억이 됐죠.
네.
이제 저희 집도 조금 어려운 시기가 있어서 부모님하고 좀 떨어져서 살 계기가 조금 있었어요. 어린 시절에.
네.
근데 그때 또 첫영성체 교리 중이었었거든요. 첫영성체 때 이제 드린 기도는 하느님께서 꼭 들어주신다고. 그래서 혼자서 이제 가족 없이 첫영성체를 받았는데 다른 친구들은 단체 사진 찍고 다 뿔뿔이 흩어져서 엄마 아빠와 이제 외식도 하고 축하를 받는데 저는 이제 그날 혼자였었어요.
네네.
그래서 가서 성당, 텅 빈 성당에 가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는데 좀
갑자기 또 악상이 하나 떠오르는데요. 혼자라고 울지 말기.
생각나 얘기거든요.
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또 빠져드셔가지고.
아, 그때 이제 아빠를 꼭 만나고 싶다고 하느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예.
근데 그리고 나서 그 해 성탄 때 이제 겨울에 아빠께서 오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쭉 하다 보면은 그 간절함?
와.
기다림, 제 앞에 기다림은 꼭 간절함이었고 그 간절한 그 기다림이 항상 저한테는 기도의 제목이 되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또 우리 또 이야기 공장장님 또, 네, 또 공장에서 또 생수를 쏟아내고 계신데요.
<laughs> 아, 네.
저는 요즘 제일 소중한 기다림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요. 제 동생이 이제 결혼을 해서 그 배우자가 있어요. 근데 그 배우자는 이제 천주교인은 아니에요.
네네.
이렇게 이제 저희가 10년을 함께 생활을 했거든요. 근데 그 10년을 생활한 이후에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저희 올케가 저한테 와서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형님 혹시 세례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 제가 맨날 늘 기도하던 거였거든요. 우리 가족이 모두 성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함께 미사하고 기도하면서 따뜻하게 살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항상 했었는데 이제 저희 올케가 거기에 완성이에요.
물론 이제 <laughs> 미래에 저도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그 올케가 이제 세례를 받으면서 우리의 모든 가정이 이제 사실 천주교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세례를 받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제 그러니까 세례 받고 있는 게 아니죠. <laughs> 그래서 요즘에 <laughs>
세례를 받고 있다. 세례 ing.
교리 공부를 하고 있어요.
교리 공부를 받고 있겠죠. 네.
사실 지금 올케가 이 교리를 받으러 오기까지가 그 거리가 되게 먼데도 항상 이제 열심히 와서 이제 같이 공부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 친구가 세례를 받는 그날이 지금 제일 기다려지는 것 같아요.
좋네요. 두 분 이야기가 너무 풍요롭고 좋은데요. 이쯤에서 그러면 누구의 노래를 들어보면 좋을지 좀 고민이 되는데, 먼저 눈물을 또 한 바가지 흘리신 우리 <laughs> 루치아 자매님의 노래를 기쁘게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이 잠시 쉬어간대요. 나를 허락한 고마움 갚지도 못했는데 은혜를 입고 살아 미안한 마음뿐인데 마지막 사랑일 거라 확인하며 또 확신했는데 욕심이 없나 봐요. 우리 난 그댈 갖기에는 놓아주기에도 모자라요. 우린 어떻게든 무엇이 되어 있건 다시 만나 사랑해야 해요. 그때까지 다른 일 사랑하지 마요. 어떻게 사랑이 그대는 나에게 끝없는 이야기, 간절한 그리움, 행복한 거짓말, 은밀한 그 약속, 그 약속을 지켜줄 내 사랑.
네, 잘 들었습니다.
역시 은나자매님 목소리는 저 아까 듣다가 약간 너무 울컥했어요, 조금. 나
아, 네.
듣다 화장실 갔잖아요.
은나자매 또 우는 줄 <laughs> 무슨 소리예요? 여기 앉아 있었는데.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진짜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오랜만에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네.
집중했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너무 좋은 노래 감사드리고요. 자, 이 공통질문 상당히 좀 재밌고 또 이야기가 좀 쏠쏠한데요. 계속 공통질문 한번 가볼게요.
네.
자, 그러면 반대로 가장 힘들었던 기다림이 있다면요?
저요?
네.
<laughs>
힘든 거 하면 또 이나경 씨 아니겠습니까?
소중한 사람이 있었을 때 약간 연락이 되지 않을 때 너무 오만 가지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화나는 것보다도 연락이 안 되니까 걱정이 많이 되고 혹시 사고가 난 건 아닐까? 무슨 이슈가 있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이 너무 많이 되니까 그 시간이 1시간이나 2시간밖에 안 되는데도 정말 되게 많은 시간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경험 아마 누구나 하셨을 것 같아요.
악상이 좀 떠오르는데요. 천년도 당신 눈에는
저 무슨 노래야? <laughs>
지나간 어제.
모르는 노래인데.
예, 성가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시간이지만 그 힘든 기다림은 천년 같은 그런 긴 시간처럼 느껴진다라는 말씀하신 거죠.
네.
네, 좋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또 우리 이야기 공장장 루치아님은요.
<laughs> 근데 이렇게 나경자매님하고 이렇게 공통 질문 해보는 게 참 재밌는 게 저도 이제 비슷한 경우예요.
예.
비슷한 경우인데 저는 이거를 좀 늦게 알았어요.
오.
연애를 하면서 어떤 경험으로 이어지냐면요.
네.
그 사람한테 연락이 안 오거나 티격태격 했을 때, 싸울 때, 다툴 때, 아니면 조금이라도 상대가 서운함을 표현할 때 제가 헤어질까 봐 두렵거나 제 상처받는 게 너무 두려운 거예요. 혼자 버려진 게 너무 두려우니까 그 방어 기제로 매달리고 그러기보다는 서둘러서 정리를 해요.
아.
제 기다림 때문에 그렇게 제가 <laughs> 연애 생활을 했는지도 몰랐었어요. 근데 한 번, 두 번 이렇게 몇 번씩 거듭하다 보니까 원인이 저한테 있는 거예요.
네.
이제까지는 항상 상대방을 탓했거든요.
그렇죠.
왜 나를 이렇게 해도 조금 좀 잡아주지, 좀 기다려주지, 나에게 좀 빨리 와주지, 한 번이라도 전화 한 통 해주지, 이런 바람이 많았었다면은 어차피 내가 놓으면은 어차피 끝날 관계라면 나를 잡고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네.
어차피 내가 놓으면 끝날 관계면 내가 서둘러서 정리하고 그래놓고선 외치는 세 글자 거짓말 있죠.
네.
괜찮아. <laughs>
기다림과 가장 어울릴 만한 노래, 이 노래, 이 질문이 후반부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 또 이제 루치아 자매님께서는 이미 한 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앞으로 할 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아니요. 질문에 다 답을 하라고요. 그새 금방 까먹었어요? 네, 기다림과 가장 어울리는 노래가 뭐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좋습니다가 아니었죠. <laughs> 자, 말씀해 주세요. 네. 뭐가 또 그렇게 좋아요? 예? 요즘 좋은 일 생기셨나?
요즘 좋아요.
예, 좋습니다.
매일이 좋아요, 우리 프리실라 자매님.
네. 어떤 노래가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저는 오늘 이게 <laughs>
아, 이렇게 좋아. 이렇게 좋아 또.
눈물 날 정도로.
예, 녹화 끝나고 만나게 될 사람 이렇게 좋아 오늘.
너무 웃겨. 너무, 너무 웃겨가지고.
예. 네.
저는 약간 오늘 어쨌든 한 길을 가겠어요. 모든 질문에 1차원적으로 대답했거든요.
좋습니다. 예. 아니 2차원 3차원 기대도 안 했어요. <laughs> 아니 뭐 일관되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저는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딱 선곡한 노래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되게 1차원적인데요.
그렇죠.
<laughs> 기다림에 어울리는 노래 당연히 기다리다고요. 신난다에 어울리는 노래는 신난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일단은 구체적인 내용은 조금 이따 듣도록 하고요. 우리 은나자매님 오늘 선곡한 노래가 가장 예.
이승환 씨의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
근데 저희가 또 우리 프로그램이 또 공교롭게도 제목이 주님인가요 아니겠습니까?
네.
그 노래를 선곡하시고 기다림과 연관돼 있지만 그 안에서 발견된 하느님이 있다면요.
사실 이 곡은 그 수많은 에피소드들을 정리를 하고, 그러니까 괜찮다고 말해놓고서 차에서 그거를 크게 틀어놓고 매일마다 그거를 듣는 거예요. 앞부분은 근데 저를 위안하고 위로하고 막 근데 그래놓고선 가사 반대잖아요. 난 괜찮아 이래놓고선 우린 어떻게든 무엇이 됐든 다시 만나자. 이 곡의 중간에 이제 너만을 기억해 그 말이 좀 있어요. 근데 그 가사를 항상 들을 때면은 다시금 이제 하느님 사랑에 한 번 더 의지해서 하느님 저 이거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그것이 앞에 가사가 어찌 됐든 앞에 지금 현재 내 모습이 어찌 됐든 상당히 위로를 받는 곡이에요.
예, 노래 선곡과 하느님은요?
저는 이제 윤하님의 기다리다라는 노래를 선곡했는데 물론 1차원적인 것도 있지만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예요. 근데 거기 가사에 보면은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 라는 가사가 있거든요.
네.
그 노래 가사들이 다 약간 예수님께 하는 말인 것 같아요.
네.
그립다고 한 번쯤 말해보면 예수님께 닿을까? 뭐 이런 것들.
그럼 이쯤에서 노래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바로 이어서
노래를 하게 해주셔야 될 텐데요. <laughs>
이나경 자매님의 노래를 듣고 오겠습니다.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 울어보고 떼쓰면 그댄 내 맘 알까요? 그 이름만 번쯤 미워해볼까요? 서운한 일들만 손꼽을까요? 이미 너무 커져 있는데 그댄 내가 아니니 내 맘 같을 수 없겠죠. 그래요, 내가 더 많이 좋아한 거죠. 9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것 같았죠. 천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 하루 한 달을 그렇게 1년을 오지 않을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
네, 잘 들었어요.
다 한 거 맞나요?
<laughs> 다 충분히 들었고요. 그 이후의 가사들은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가 또 지니 벅스뮤직, <laughs> 지니 벅스뮤직, 기타 등등 이용해서, 예, 아까 윤하의 기다리다, 예, 그걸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막으로 좀 깔아주세요. 네. <laughs>
어렵지 않죠? <laughs> 자, 그럼 이제 마지막인데 아주 짧은 질문 마지막입니다. 대림 기간, 이 기다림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은 누굴까요?
스친 말들이 떠올랐어요. 이번 대림 기간에는 그냥 제가 내뱉은 말이 옛날에는 더 많이 생각나는 법이에요.
네,
싸움에서 이기려면은 내 말만 신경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싸움에서 내 약한 모습을 인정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해준 말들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 말을 하기까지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게, 그리고 제발 간곡한 부탁으로 너 좀 나오라고, 괜찮다고 빛으로 나오라고 얼마나 간곡하게 말했으면은 나의 단점을 말을 해준 건데 그랬다 손 치더라도 내가 그 손을 놓았으면 안 됐는데.
네.
예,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묵주기도 한 단씩 그렇게 하면서 기억하고, 이제 또 저는 또 제 길을 또 잘 가서 살아가는 게 또 맞는 거잖아요. 살아가는 게.
네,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이나경 자매님 혹시
저는 5명의 대녀 그리고 1명의 조카가 있어요. 그래서 자녀 아니고 조카요.
5대녀와 1자녀.
<laughs> 지금 결혼도 안 했는데 무슨 소리죠?
예, 네. 5대녀와 1조카. 예.
<laughs> 그래서 사실 그 조카는 또 남자아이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제가 대모는 아닌데 그 6명의 아이들을 위해서 사실 기도하고 싶어요. 크리스마스고 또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밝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대림절 지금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나눴던 질문들이 뭐 비단 이 두 분에게만 향한 질문들은 아닙니다. 이 두 분을 빌어서 우리들에게 했던 질문들을 제가 또 종합해서 한번 나눠보았는데요. 여러분들 대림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기다림, 여러분들이 또 기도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생각하시면서 남아있는 또 대림시기 잘 보내시면 좋겠고요. 잠시 우리 사랑하는 강반장님 말씀 듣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반장님.
참예수님 반갑습니다. 간반장입니다. 제가 이렇게 특별히 나온 이유는요. 오늘 그 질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왔는데 거기 댓글에 가장 그 질문에 답변을 해주신 분들의 그 선정해서 저희가 연말에 선물을 기증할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한번 잘 이렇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